세 개로 나와요. 고조선. 따라서 요 화폐가 어디에 있었다고 하셨으면 그 시기를 이번에 여러분도 아마 문화재 그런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신문 이런 거 보면은 그 전에 안 보이다가 어디 뭐 발견됐다 뭐 하고 그러면 괜히 눈길이 가죠. 최근 얼마 전에도 어디 저 그 무덤이 저 뭐 나왔었는데 그 <clears throat> 칼 창인 꺾임 창 나왔고 거기에 그 오수전이 쭉 이렇게 박혀 있다 그런 건 아마 기사가 나왔을 거예요. 그러면 오수전이 언제 사용됐는가가 중요하단 말이죠. 지금까지 사용된 건 아니잖아요. 이것처럼 이 돈 이런 것들이 다 그 시대가 있다고, 그 사용했던. 그러니까 그 시대로 거슬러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. 그 다음에는 요거 낙랑시대 때 요런 그 전표, 요때 명도전 이렇게 셌었고, 요거 포전, 지금 아까 말하는 오수전, 요 오수전이 제일 그때 작은 단위였었어. 여기에 그 오수가 써 있기 때문에 오수라고 그러는 거예요. 이게 오수야, 이게. 여기도 아까 포전 이게 다 써 있어요. 따라서 이런 거가 왔다고 하면 벌써 한자가 전래가 된 거죠. 제가 다 중국 돈이거든요. 그 시대가 <clears throat> 일반 그 상품도 가져왔을 것이겠고, 이 돈이 활용됐었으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쌀을 가져갔던가 아니면 뭘 바꿨을 거 아니겠어요? 근데 문제는 우리가 볼 때는 이미 그럴 때 한자가 이미 전래되어 있다. 이런 것을 추측할 수 있다 하는 얘기죠. <clears throat> 다음은 이제 이것이 그 한사군, 한사군에서 제일 오래된 것이 낙랑인데, 낙랑 문화에서 우리가 그런 흔적을 찾을 수 있어요. 지금 요 점재현 <clears throat> 신사비는 우리나라 이 땅에 세운, 이건 우리나라 거가 아니에요. 그 중국 건데 중국 사람이 한 거지만 이 땅에 처음 최초로 세운 비가 바로 점재현 신사비예요. 그리고 요거 낙랑, 요것도 다 이렇게 지금 여기 문자가 있죠. 요 동과 요게 보면 요렇게 문자가 있어요. 이렇게 요게 목찰이라든가 이런 간찰, 이런 전이죠. 벽돌. 그다음에 요건 인장들, 이런 거, 이런 동경, 요거 다 인장이죠. 지금 이런 것도 다. 여기에 이렇게 다 이렇게 깨알같이 이렇게 문자가 있어요. 이렇게 안 보여서 그렇지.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아마 이미 낙랑시대 때는 문자가 굉장히 많이 활용됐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이 거기 있었을 거 아니야. 중국 사람이 다스리지 중국 사람이 살지만 우리나라 사람이 거기 있을 거 아니겠어요. 그죠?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배우고 아니면 그 사람한테 그 문화를 갖다가 문자도 같이 받아들이면서 향유했겠지. 그럼 그것도 다 보면 서예 그것도 시원이라고 찾을 수 있겠죠. 그죠? 그렇습니까? 그렇다 그러세요. 거기 이렇게 뭐 심각한 거 아니야. 뭐 이거 그 틀렸다고 지금 요거 뭐 경찰 부를 그런 일도 아니거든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이렇게 같이 얘기를 해주면은 저도 지금 등골이 오싹오싹 하거든요. 이게 맞나 틀리나. 그러니까 같이 그냥 맞다고 해주면 이렇게 그냥 좋잖아. <laughs> 제가 이런 걸 작업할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왜 그냥 우리 거를 한번 찾아보겠다는 거잖아. 그지? 자, 여기까지가 <clears throat> 대개 우리가 이런 경로를 해서 한자가, 영어 본래 목적은 한자 전래가 언제부터 시작됐을까? 그리고 한자는 이미 만들어진 문자죠. 그죠? 그럼 한자 이전에 문자가 아닌 이러한 것들은 또 우리나라에 언제서부터 있었을까? 그런 것이 바로 한국사의 시원에 찾는 실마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자료를 통해서 쭉 그 논문을 한번 써봤다는 얘기죠. 그때 시간을 좀 걸렸었어요. 근데 그걸 하려니까 어떤 거가 되냐면은 좀 재미가 있어. 자신이 있어. 우리도 뿌리가 있다는 얘기야. 그전에는 맨날 그 왕이지 안진경 여기 가서 눌리니까 뭐만 해도 서해는 다 중국 거야 이런 식으로만 느껴졌는데 이제는 우리도 뿌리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니까 그래 우리 저 처음 모르니까 안진경 왕이지 배웠다 어쩔래. 근데 누가 똑같이 쓰라고 그랬냐? 누가 안 쓴다. 나는 그 이 기법, 필법 이런 것만 배워가지고 내 글씨를 쓸 것이지 나는 그 그대로 흉내내는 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게 바로 서예를 배우는 본래 정신이에요. 따라서 법첩은 좋은 거지만 법첩만 줄창 쓰면은 안 되는 거라고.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. 내 글씨와 내 글씨를 쓰기 위한 것이잖아요. 그죠? 목적이 법첩을 쓰기 위한 목적이면 안 된다고. 내 글씨를 쓰기 위해서 내가 쓰는 방법을 몰라. 그러니까 먼저 잘 된 것들을 모범을 보여가지고 그것을 하는 것이 시간적으로 가장 빨라. 그래서 그걸 흡수한 다음에 내 글씨를 쓰고 또 내 표현을 한 원동력으로 삼는 것이 바로 법첩 쓰는 동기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
처음에 그 국민학교 가고 나면은 <clears throat> 기역 니은 배우죠. 그죠? 아, 뭐 기역 니은 뭐 이미 들어가기 전에 다 뗐다고? 뭐 떼던가 말던가 저는 그때 배웠으니까. 난 어떻게 하는지 난 몰라. 나는 내 얘기만 할 거야. 그렇게 하고선 처음에 이제 뭐 바두가 바두가 엄마야 엄마야 뭐 아무튼 뭐 이런 거 배우죠. 그죠? 단문. 그 다음에 조금 뭐 길어봤자 뭐 한두 줄, 두 줄 이상 가지도 않지. 이런 것만 배우고 또 달달 외웠었다고. 그리고 또 그 다음 받아쓰기도 하고, 그죠? 그게 받아쓰기를 해야지. 띄어쓰기, 맞춤법 <clears throat> 이런 것이 잘 맞았나 안 맞았나를 보는 거죠. 그죠? 그래야지 그것을 문자를 향유할 수 있잖아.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고학년 올라가면 좀 제법 길은 문장이 나와. 그렇습니까? 네, 그렇죠. 그러면 제가 <clears throat> 이제 커서 그를 반추해 보니까 그때 그것을 배우려고 했던 목적이 뭔가? 왜 그랬는가? 결국은 내가 좋아하는 책, 또 내가 어떠한 글을 쓰는 것, 이런 것을 하기 위한 준비 작업이죠. 근데 국민학교에서 뭐 1등 했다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. 띄어쓰기, 받아쓰기, 맞춤법 100점 맞았다. 그 당연한 거죠. 아무것도 자랑거리가 아니라는 거. 그렇게 해서 뭐 할 거냐가 나와야지 돼. 그렇게 해서 그걸로 세계 명작을 본다든가, 명작을 보고 내가 생각을 한다든가, 여러 가지 아니면 지금 뭐 여러 가지 책을 뭐 문화유산 답사기를 봐가지고 내가 무엇을 안다든가, 또 아니면 내 글을 쓴다든가, 이것이 목적이어야 되죠. 그죠? 그렇습니까?
네.
100점 맞아서 뭐 엄마한테 칭찬받고 그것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. 그러니까 사회를 지금 그런 거예요. 처음에 어떻게 시작할지 몰라. 모르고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그 전에 유명했고 또 올바르고 했고 또 명품이다 내려오는 그런 작품을 우리가 입모하고 계속 그 아래서 그 필법 연구해보고 하다 보면은 빠른 길을 찾는 것이죠. 그럼 아까 띄어쓰기 맞춤법 이렇게 한다는 것도 자꾸 입모해봐가지고 또 원문하고 대조해보면은 얼마큼 틀린가, 자기 그 뭐라 그럴까, 자기 습관이 있거든요. 처음 배울 때는 내가 없어야 돼.
그걸 타신이라고 그래요. 타신. 타신. 남의 정신이야. 처음 배울 때, 입무할 때는 내가 없어야 돼요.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그게 습관이 되고 났을 때는 그 다음에는 아신이 나와야 돼. 나의 정신이 나와야 돼. 아신이 나올 때 비로소 창작의 길로 가는 거야. 입무할 때는 내가 없어야지 되는 거야. 입무할 때 내가 있고 막 그러면 안 돼. 그럼 올바로 아까 그게 안 된다. 그러나 목적은 아까처럼 창작을 하기 위한 서예는 그렇게 배워야지 된다 하는 얘기예요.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걸 모르니까 무조건 그냥 그 버첨만 놓고 체험만 놓고 그냥 그렇게 막 하는데 그거 배워서 똑같이 해서 뭘 할 거냐. 그걸 갖다가 노서라고 그래. 노서. 노서는 노예 노자 글서자야. 글씨 노예라는 얘기야. 그건 노서에서 벗어나 나지를 못해. 그 노서 우리 옛날에 살 때도 그 할머니가 그 머슴이 셋 있었던 것 같아. 그 셋 입고 있었는데 머슴이 좋은 머슴은 어떤 사람인가? 말 잘 듣는 게 좋은 머슴이겠죠. 그죠? 근데 머슴사에서 그런 것은 나쁜 거예요. 내가 지금 생각할 때 머슴놈이 나빠야지 걔가 출세를 해. 머슴이 나쁘면은 내가 이지랄 하나 해서 화가 나가지고 그때 서울 도망갔을 거라고. 그러면 무조건 출세해요. 출세 안 해도 출세야. 이해가 됩니까? 근데 머슴하고 나면은 맨날 주인이 주는 밥이나 먹고 그냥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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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하고서 평생 늙어 죽는다. 그게 좋은 머슴이겠지. 거기서 볼 때 누구한테 좋아? 주인한테 좋은 거지. 그죠? 그렇습니까?
예.
서예 똑같은 이치야. 한국 서단이 자꾸만 그러니까 노예근성에서 난 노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. 뭔가 의식을 하고 똑같은 올바른 방법이 있는데 불구하고 그것을 안 하고 내가 노예를 자처해 들어간다는 얘기라고. 참 보면 아 그래. 근데 어쩔 수가 없어 그건. 모르면 할 수 없는 거예요. 그래서 공부를 하고 그래서 많이 깨우쳐져 가지고 넓은 것을 보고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을 갖추려고 하면 공부밖에 없는 거다 하는 얘기예요. 여러분도 아마 그 문화재 이런 거 하기 전에 와 지금 이렇게 좀 공부하고 또 여러 가지 들어보고 또 수업 이렇게 해가지고 하셨을 때 느껴지는 게 많이 있죠. 그죠? 그 전에 생각하지 못한 이런 어떤 이런 것들. 근데 그것을 아마 지금 동네 사람, 딴 사람하고 얘기하고 하면 그 사람들이 잘 못 알아들어. 아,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. 어디 저기 안동 가서 놀고 어디 무슨 뭐 맛집이나 가자고 이런다고. 가치관이 서로 달라졌어.
아마 여러분도 가끔 그런 데 가고 그러겠지만 조금 한두 번이지, 그지? 이게 더 많이 깊어질 거야. 그것이 바로 문화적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죠. 서예도 이렇게 의식적이고 내가 자발적으로 나의 글씨와 이런 것을 알아가지고 가는 것이 난 좋지 않을까. 그래야지 어떤 일을 조금 하더라도 의미 있는 일을 한다고. 우리가 조금 살고 가더라도 의미가 있다 없다는 바로 자기가 정해서 사는 것이야. 해답 아무것도 없어요. 이렇게 사는 게 옳다 저렇게 사는 게 해답 하나밖에 없어. 그거 알으면은요 죽을 때야. 조문도 석사가이라고 하잖아요. 아침에 돌을 얻으면은 저녁에 죽는다고. 도깨비 춤은 가는 거야. 필요 없잖아 그 사람들. 여기 이 세상에 살 필요가 없는 거라고. 헤맬 때 이 세상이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전 영원히 철 안 들으려고. 그러니까 저한테 뭘 기대하지 마세요. 철 들라니까 나도 한갑 지나고서 철 들을까 하고 했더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우선 사람들 배려해주고 말 부드럽게 해주고 이래 너무 힘들어. 그리고 내 작품 하려고 그래도 내 멋대로 못하겠어. 그래서 한 3개월 지나서 선언했어. 난 앞으로 철 안 들을 테니까 나한테 그런 거 기대하지 말라고. 그래야지 내가 막 야단도 치고 막 이렇게 내 멋대로 하니까 속이 후련하고 좋아. 학생들도 그때 부담스럽대. 선생님이 갑자기 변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막 잘해주고 우애해주고 하고 그러니까 선생님 같지 않고 야단도 안 치고 가니까 선생님 같지가 않다. 나도 그렇다. 그러니까 우리 난 철 주지 않겠다. 그러니까 저한테 여러분이 아 이건 뭐 또 나름대로 또 아까도 누가 <clears throat> 차 저를 모시러 온 사람도 또 그동안 또 날 찾아봤는가 봐 인터넷에. 그러니까 뭐 많다고. 여러분도 아마 찾아본 사람도 있겠죠. 쫙 많아. 그런 사람들은 점잖고 뭐 이렇게 부드럽고 뭐 할 것 같다 이런 다 버려. 꿈 깨. 그런 철 안 들을 거예요. 그런데 속박을 받아. 속박을 받으면 내가 할 말을 못해. 자, 그래서 삼국시대. 왜 삼국시대, 우리나라 서예는 삼국시대부터 시작돼요. 왜 그러냐면 아까 같이 시원 이렇게 쭉 했었을 때 <clears throat> 그런 그 유물들이 남아있냐면 남아있지가 않은 거예요. 아까 저런 것들은 다 중국 것들 아니면 이런 것들이잖아요. 그리고 뭐 우리 안각화로 우리나라 거라고 하지만 그건 정식 그 어떤 서예 그 문자라고 볼 수가 없잖아. 부호니까. 따라서 <clears throat> 어떤 그 유물이 이 서예 글씨 작품으로서 실물 자료가 남아있는 거는 삼국시대서부터가 시작이 돼요. 따라서 한국서예의 그 시작은 삼국시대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근데 삼국시대가 삼국이 참 재미있어. 하나는 북쪽, 하나는 해변가에 있고, 하나는 여기 지금 여기죠. 경주 입장에 있어가지고 서로 지역적인, 지정학적인 그 위치에 따라서 기질이 다르고 대외교섭이 달라. 고구려는 북쪽 저기 하고 그러니까 북이들, 북조하고 이렇게 주로 대외교섭이 이루어졌고, 백제 같은 경우는 남조 특히 양나라니 이런 그 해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중국의 남조 이런 데 그 주로 해서 문화가 다르죠. 남조 북조 문화가 다릅니다. 근데 그 신라 같은 경우는 여기 동편으로 외져 있어가지고 여기에 문화를 받아들이기보다는 여기 고유색이 더 많아. 한마디로 말하면 촌스러운 거지. 촌스러워야지 고유색이 더 있는 거야. 이게 개방되고 문화적이면은요, 고유색이 없어져. 촌스러울 때 향토적이고 이런 거가 나오게 되는 거야. 따라서 저는 이 신라시대의 그 서예를 제일 좋아해요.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서예가 가장 정체성 있는 거가 바로 여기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야. 뭐 때문에? 촌스럽기 때문에. 딴 것은 외부 영향을 받아서 세련미가 나오거든. 변질된다고. 그럼 우리 아무도 없는, 가르쳐주지 않았던 그 상태에서 우리가 순수하게 나올 수 있었던 거가 바로 우리 민족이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정체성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최치원이라는 인물이 통일신라에서 중국에서 그 과거를 붙고 또 거기서 관리 생활을 하고 또 토항소 경문이라고 이러한 그 유명한 그런 거 했었으니까 중국에서 아주 뭐 날린 거죠. 그래서 다시 이제 귀국을 했는데 그런 사람 받아줄까 안 받아줄까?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<clears throat> 저 논문 심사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그때 퇴직한 교수도 있고 그때 그랬었어. 그래가지고 뒤에 끝나고 식사를 그 사람들하고 하는데 웃으면서 그러더라고. 공부 잘하는 학생이 교수가 될까? 그러면서 어떤 자기 그런 걸 하나 봤대.
그 모 학교인데 그 학생이 석사를 마치고 찾아왔대. 와줘가지고 <clears throat> 자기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한국 여기 사회는 너무 뭐 그렇고 그래서 유학을 가서 박사를 간다고 그래서 잘 꼭 좋은 생각이다. 교수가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랬더니 왜 가냐 그랬더니 아 지금 여기는 뭐 불합리하고 지금 이거 들떨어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그런 것을 많이 배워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일국을 해가지고 온대. 그러니까 그럼 잘 가라고 그럴 거 아니겠어요? 그런 학생 영원히 교수 못 된대. 거기서 이렇게 해와도 못 된대. 참 재미가 없는구나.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것은 여기에 적을 걸어두면서 아까 같이 그렇게 하고 이렇게 나와야지 되지. 그럼 <clears throat> 여기는 그렇게 돼 있는데 자기 혼자 가서 이렇게 잘난 척하고 오면은 그 사람 왕따지. 누가 모셔가지고 걔를 교수를 하냐고. 이해가 돼? 그 곽노봉이 아주 그냥 <clears throat> 전에 박사도 받고 또 중국 와서 또 박사 받고 거기서도 일기고 아주 유명해. 한국에 와서 그 교수 자리 시켜주지 줄 알았죠? 안 해줘. 제일 무서워하잖아. 제가 다 겪어봐서 알아요. 그럼 내가 평생 그 딴 사람들이라든가 이렇게 사바사바하고 아니면 기타 이런 걸 잘하고 했었냐? 내가 무시하는데 내가 왜 해? 그럼 당연하지. 그럼 안 시키지. 그지? 최치원이 그랬다. 그러니까 최치원은 언제 죽었는지도 모르지. 그런 사람들은 대개 역사가 지나면은 신선됐다고 그러지. 말로는 무슨 말 못해. 그지? 그러니까 사실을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지 돼요. 근데 그 사람이 한국 와가지고 하니까 한문에 그전에는 그 한문이 발달되지도 않았고 서예도 발달되지 않았는데 그 초당에 <clears throat> 했던 그런 풍토와 거기서 많이 했었으니까 서예 발달시키고 한문도 급진적으로 올라갔어요. 근데 그 발전이 꼭 좋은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야. 발전은 좋은 것이야. 그러나 좋은 것인지. 저번에도 제가 그 말씀 드렸었죠. 한석봉이 그날 엄마만 안 만났었어도 명가가 된다고 그랬었었지. 그죠? 그랬잖아요.
최치원이 오고 나서부터 보고라고 하니까 한자도 하니까 이거 뭐야 그 서로 문화소통 이런 거가 높아졌어. 또한 글씨 수준도 서예 수준도 높아졌어. 발전적이야. 그러나 그 발전이 획일적이라고. 그전에는 어떻게 했어요? 신라시대 아까 그 촌스러운 글씨들은 삐딱빼딱 뭐 이렇게 하고서 거기서 더 맛이 나오고 그랬었었는데, 우리나라 도자기 작품 뭐 이런 거가 옛날에 보면 손으로 했으니까 약간 뭐 <clears throat> 빈틈도 있고 뭐 이렇게 하니까 그 감칠맛이 있어서 더 낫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. 그죠? 이걸 기계화시켜서 발전시켜서 발전돼서 기계화되고 그러니까 많이 나오고 작품이 좋아, 깨끗하고. 이게 발전이냐 하는 얘기라고. 제 말 이해가 됩니까? 참 얘기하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저는 옛날에는 그런 것을 다 이렇게 믿었어. 이렇게 했는데 지금 공부를 하면서 하나하나 되짚어보고 생각할수록에 발전이 발전도 아닌 것 같고, 지금 아무리 발전해야 여기 뭐 저 첨성대 이런 거를 지을 수가 없잖아. 그 몇천 년 전에 이게 한 건데 이게 그런 거가 발전이냐고. 그러니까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. 특히 예술 이런 거, 서예 이런 거에서. 그러니까 미의식이 뭐고 어떤 거를 찾고 또 이런 거 했었을 때 나는 오히려 그 전에 거가 더 훨씬 글씨가 감칠맛 있고 우리 색깔이 있고 더 한국 서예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. 그 뒤에 발전했다고 그래요. 구양순체 일변도 해가지고 깔끔하고 이렇게 보기는 좋지만 그것이 꼭 예술적인 발전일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내가 너무 막 이상한 쪽으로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 쪽으로 막 하니까 좀 헷갈리나요? 근데 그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갑니까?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마 여기 서예 배우는 사람은 이 얘기를 듣고 오늘부터 나도 좀 머슴 생활에서 좀 청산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가질 수 있지 모르겠지만 여태까지 해온 게 머슴질이니까 딴 거 못하니까 또 할 거야 아마. 그래서 어려운 거야. 이렇게 알으면 알을수록 어려운 거야. 그것을 행하기가 어려운 거야. 아는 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는 것을 행하기가 어려운 거더라고. 거기서 바로 운명이 나오게 됩니다.
자, 그럼 삼국시대 정체성에서 우리가 한번 몇 개, 삼국시대만 몇 개만 보도록 해봅시다. <clears throat> 이 고구려는 그 대표적인 것이 뭐 광개토 대왕비죠. 제가 일부러 이렇게 사진을, 지금은 여기에 다 유리를 껴놨어요. 유리를 해서 들어가서 보지도 못해. 근데 그전에는 이렇게 저도 이렇게 유리를 안 꼈었을 때 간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가니까 이게 다 유리를 해서 이제 각을 져놨다고 이렇게. 그러니까 이렇게 만져보지도 못해. 그때는 다 만져보고 막 그랬어. 뽀뽀도 하고 막 그랬어. 나는 너무 막 황홀하고 난 막 감동적이니까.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사람 있는 걸로 내가 이렇게 사진을 해놨어요. 그러면 이 비가 얼마큼 큰가를 가늠할 수 있잖아. 만약 이게 없어. 이것만 놓으면 확대했는지 축소했는지도 모르잖아. 그치? 근데 이렇게 하니까 딱 비교가 되죠. 그래서 이렇게 시청 효과를 나기 위해서. 그리고 요거 글씨는 여러 가지 다 요런 글씨는 지금 중국에서도요. <clears throat> 중국에서도 물론 중국에서는 지금 요가 있는 데가 집안이거든. 이게 지금 뭐 동북상정, 뭐 이렇게 동북공정 여러 가지 시끄럽고 하고 그래서 그러는지 몰라도 중국 사람은 이것이 전부 다 자기네 걸로 기록이 돼 있어. 기록이 돼 있는데 이 글씨는 굉장히 특이하고 좋은 걸로 기록이 돼 있어요. 일반 거에서 보지 못하는. 그리고 중국 서예가들도 내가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니까 이거를 굉장히 높게 봐. 그러니까 아주 특이한 거야. 중국에서는 없는 풍이라고. 그러니까 여기에 요런 걸 연구한 걸로 해서 박사 논문도 많이 나오고 뭐 나오고 그랬는데 또 이런 걸 아주 제가 또 자세히 설명하려고 그러면 한이 없지. 그러고 뭐 이렇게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고. 아무튼 좀 순박하고 중국에서 세련미 그런 것은 하고 좀 다르잖아요. 그죠? 그러면서 이걸 누가 못 썼다 이렇게 보기가 어렵잖아. 운운하고 고구려 어떤 그런 기상이 좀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? 그렇다고 그래요. 어? 이거 어디 갔어? 백제 거가? 응? 백제 거가 빼져먹네? 어쩐 일이야? 뭐 중간에 하나 백제 거가 빼먹었네.
왜 그럴까? 그럴 수 있지 뭐. 여러분 지금 캄캄해서 좀 잘 안 보이겠지만 지금 제 얼굴이 굉장히 빨개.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렇게 어두운 것도 좀 좋네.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얘기 하나 해줄게요. 옛날에 그 사람이 진화론에 의하면은 원숭이가 뭐 해서 유인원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이 됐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. 그런 얘기 들었었죠, 그죠? 맞는지 틀리는지 그건 뭐 제가 모르겠고, 근데 그게 사실이다 그랬었을 때 저는 그때 우리 국민학교 다닐 때 그렇게 배웠으니까, 그러고서 그 뒤에 무엇을 생각했냐면은 지금 아까 이런 문제야. 왜 그럴까? 그럼 원숭이하고 사람하고 다른 점이 뭔가? 두개골이 크고 아마 우리는 직립하고 걔들은 나름 뭐 아무튼 뭐 이렇게 하는데 간단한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 원숭이는 원래 날아다니는 게 직업이죠, 그죠? 그 땅에 떨어질 수 있다 없다? 없어. 그러니까 없다고 쳐야 돼 일단. 거기서 없다고 그래야 되지. 있으면 안 돼. <clears throat> 근데 아주 그냥 너무 잘 날아다니는 놈이 땅에 떨어졌어. 지금 백제가 하나 빠졌다는 얘기야. 내가 그 얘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. 땅에 떨어지니까 원숭이 같았으면 그냥 올라갔으면 돼. 그죠? 그럼 다시 원숭이가 돼. 근데 이놈 떨어지니까 생각하는 거야. 내가 왜 떨어졌을까? 도대체 난 떨어질 놈이 아닌데. 생각하다 보니까 머리가 커지기 시작했어. 그래서 사람이 됐대. 아니, 좀 재밌는 발상이죠. 제가 만든 말이야. 그것처럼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얘기지. 막 나 지금 생각 중에 이게 왜 빠졌을까? 뭐. 내가 뭐 백제 이렇게 세 카트를 내가 넣어놨었었는데, 하나는 무령왕 치석, 그 양나라 글씨여서 양나라 그 풍조를 받아서 아주 그냥 화려해요. 또 하나는 그 저번에도 제가 가서 그 답사를 했었었는데 미륵사지에서 발견된 그 금동 사리함 봉기가 있어. 금파리.